하나님 말씀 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서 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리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멘. 복된 자녀 주일, 이런 말들이 있어요. 부모 되기가 참 어렵다. 근데 또 말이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되기는 더 어렵대요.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자녀 되기는 가장 어렵대요. 힘든 시대를 자녀들, 살아가는 자녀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 자녀들 여러분 오늘 말씀 있게 축복하고 그다음에 함께 축복을 빌어주면서 자녀들에게 새로운 능력이 부여받는 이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자녀들을 축복하고 우리 축복하는 노래 함께 부르죠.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위기 때 말 한마디는요, 그 어느 때보다 영향이 큽니다. 위기 때 말 한마디는 어느 때보다 귀에 크게 들려옵니다. 위기 때 말 한마디는 이후 평생토록 가슴에 남아서 끊임없이 메아리 쳐서 우리를 이끌고 우리를 지켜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은 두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 힘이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건 제가 뭐 몇, 뭐 세월을 따지면은 제 청년 때부터 이 말씀을 계속 암송했던, 요걸 짧, 굉장히 짧은 요거를 한 오십 년이 넘죠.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긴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 한 줄에 엄청난 능력이 있다는 것 저는 평생 경험해왔고, 요 자녀주를 먹이면서 식사, 식사 때마다 우리 아들과, 아들과 함께 식사하기 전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걸 계속 암송하면서 식사를 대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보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기억이고 최우선 삼았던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고백 들어보십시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단순한 그냥 고백이 아니라요, 불같은 시련을 통과한 사랑의 고백이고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삶에서 다시 살아, 삶으로 살아나온 그런 영혼의 외침이고 그 간증적 고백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다윗은 정말 셀 수 없이 죽음의 순간을 실시간으로 지나쳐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 눈물의 골짜기에서 외로움 속에 밤을 지냈던 인물이 다윗인데 그를 건져냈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이 고백 속에 담아놓은 것이 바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 고백이에요. 자신을 지키시고 돌보시고 먹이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라고 하는 전 존재를 다하여 고백하는 게 이 고백이에요. 그리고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는 이 다윗의 고백은요, 굉장히 깊이가 있고 파워가 있는 말입니다. 무슨 소리인가 하면요, 하나님 당신 사랑하는 것 때문에 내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당신이 나를 사랑한 만큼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 고백을 담아놓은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사람이 하나님 사랑하면 얼마나 사랑해요? 불완전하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 사랑한 만큼 내가 하나님 사랑해 보겠습니다라고 도전장을 던진 사람이 다윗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 한마디에 껌뻑 죽으신 거 아십니까? 그래서 다윗을 향하여 이놈 봐라, 네가 이 세상에서 내 마음에 가장 합한 사람이다라고 인정을 받은 사람이 다윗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할 마음만 있으면 그대로 받는다고 성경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한 돈 필요하지 않아요? 그죠? 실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죄에 질퍽거려도 하나님, 나 당신 정말 사랑한다니까요.
터질 것 같다니까요. 그 마음만 해도요. 그래, 내가 너 복 주마, 은혜를 주마. 이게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셔요. 다윗이 어떤 상황에 고백을 했을까? 오늘 시편 십팔 편 제목을 보면 그 상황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 다윗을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다. 때 그때의 고백을 한 거예요. 다윗이 임금 되기까지 가장 그를 괴롭혔던 사람이 누구냐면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그를 최고로 괴롭혔어요. 그의 장인, 장인어른이 사위를 죽도록 쫓아다니면서 저놈 죽여야 내가 왕권을 탄태 유지한다. 그렇게 다윗을 죽자 사자 쫓아다니고 군대를 풀어놨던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그 위기에서 다윗은 건짐을 받고 그렇게 쫙 하느님 어떤 하나님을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자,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여덟 가지로 쫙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반석과 요새라고 했는데 팔레스타인 지방 가면요, 우뚝 서서 험한 바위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는데 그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새란 말은 가파른 어떤 산에 지는 어떤 튼튼한 성 같은 어떤 군사 기지예요. 거기 피해서 몸을 딱 숨기면 아무도 쳐들어오지 못합니다. 그 상황을 사무엘상은 이렇게 아주 적나라하게 증거합니다. 들어보세요. 다윗이 광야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씀을 매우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닫습니다. 이런 천혜의 피난처로 도망하여 숨으면 정말 찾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게 절대적인 보장이 안 되는 거 아십니까? 요새는 무기가 너무너무 발달해가지고요. 조금 아무리 깊은 숨어도요, 한 방이면 다 죽어요. 거기서도 하나님이 보장이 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숨겨주지 않으면, 보호주지 않으면 왕궁인들 안전하겠습니까? 깊은 바위 높은 산성이 안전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느 처지 무엇에 우리가 상황에 놓이든지 여기가 더 낫다, 안전하다 하는 지대는 결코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걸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요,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건지시는 바위라 그랬거든요. 이 건진다는 말이 구출하다, 새끼를 건져낸다는 게 뜻이 여기 들어있는데요. 극한 상황에서 절묘하게 숨겨놨다가 건지는 게 바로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 대포를 쏘고 막 이게 포, 포병, 포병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포병의 그 군, 보병, 뭐 공군 이렇게 포병이 있는데 이 포탄 쏘는 포병들 사이에 전해 내려진 이야기, 병사들만의 어떤 이야기가 있어요. 한 번 떨어진 곳에는 포탄이 다시는 안 떨어진다. 그래서 막 피할 땐요, 떨어진 포탄 그 자리에 들어가면 웬만큼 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거기 가다가 또 죽는 수가 생일이 인생이니까요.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결코 살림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분명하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수족관 아이들 데리고 가보신 적 있으시죠? 아니면 손주들 데리고. 수족관 가면 어때요? 그 큰 수족관에는 엄청난 크게 상어가 막 잡아먹듯이 막 달려들어요. 근데 그 앞에 아이는 날 잡아먹어라 그냥 태연하게 다 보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수족관이 거대한 유리벽으로 둘러싸였기 때문에 상어가 아무리 잡아먹으려도요, 결코 해하지 못합니다. 바로 이 상황이 바로 다윗이 놓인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표현이 참 재미있죠. 나의 피할 바위라 그랬거든요. 다윗이 숨어있는 곳이 자기가, 여러분, 우리 몸 하나 숨기려면 조그만 바위 이렇게 딱 숨으면 딱 숨겨져요. 근데 말입니다. 다윗은 이 고백 속에 하나님이 거대한 산맥으로 된 온 산이 자기 뒤에 있다고 믿는 고백하에서 이 말을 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는 요 바위에 숨지만 원수들은 그걸 못 봐요. 아, 저거 쏘면 여기 숨었지 포위하면 잡겠지 하는데 그 둘레에 더 큰 바위로 지켜놓은 걸 못 본단 말입니다. 이어지는 나의 방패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을 가려주시는 조그만 자기 손 방패예요. 근데 그 방패 뒤에 더 큰 엄청난 방패가 두르고 있기 때문에 원수들은 못 보죠. 화살을 쏴도 내 방패 놓쳐도 이 하나님의 방패가 다 커버해준다는 게 바로 그의 고백입니다. 저는 이 다윗이 자, 하나님이 자신의 방패 된다는 걸요, 저는 리얼하게 경험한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큰 어떤 신축 건물에 거대한 건물 그 짓는데 그 오너랑 제가 만날 이유가 있어서 한번 간 적이 있어요. 너무너무 큰 건물에 새 건물이니까 저는 천천히 걸어가다가 그냥 그게 새 건물이니까 유리창이 없이 그냥 뻥 뚫린 줄 알았어요. 그냥 투벅투벅 걸어가다가 그냥 그 유리창에다 그냥 받은 거예요. 여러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 새들이 가다가 이 비행기 부딪히는 게 못 봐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 조심이라고 써놓지도 않고 너무 크니까 너무 크니까 쑥 들어갔는데 꽝 부딪힌 거예요. 막 달려갔다는 자는 박살났을 거예요. 아마 이 자리에 서지 못했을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사람들은 나만 보지만 나를 두르는 앞에 있는 거대한 하나님의 방호벽 유리벽이 있다는 걸 사람들은 보지 못합니다. 그게 바로 다윗이 말한 망패요 산성이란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두르고 계시는 그 거대한 유리벽이 있다는 것, 이것만 아시면 자신 있게 여러분 앞길을 걸어가십시오. 우리 앞에 어떤 힘고 무슨 사건과 난리가 나더라도 하나님 이 고백을 하나가 우리 자녀들 앞에 하나님이 철저한 방어벽 유리가 되어주신 투명 유리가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못 보죠. 덤벼들다가 그냥 부딪혀 걔들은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뿔 되시는 거죠. 여러분 익사이팅 하지 않나요? 내가 막 가는데 사람들 쳐들어오는데 내 앞에서 다 팍팍 하나님의 유리에 쓰러지는 모습 한번 통쾌하죠? 잠깐 사진 한번 볼게요. 누군지 아세요? 잘 모르세요? 가끔가다 스포츠도 보셔야 돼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야구팀의 우리나라 선수 이정후인데 얘가 요새 타격 거의 일 순위로 올라가 있는데 미국 전체 엔비엘 그 투표에서요, 야구 선수들과 야구 팬들을 가장 놀란 선수가 누구냐? 얘가 넘버원 꼽혔어요. 처음엔 우습게 봤죠. 근데 타격에만 들어섰다면 그냥 타, 그냥 팀을 승리로 이끌 보통 놀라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위험에 노출돼 있다, 이 험한 살아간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고백으로 나갈 때 이 고백이 지켜줌으로써 모든 사람들이 야 놀라운 애네 하고 감탄사를 여변하면서 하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아들로 딸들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홈런 아니면 안타 치는 자녀들이 되는 거예요. 다윗은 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나의 산성이라고 고백했습니다. 험한 천상이 쫙 뻗어오는데 산이 높으면 높을수록 하나님의 우리의 보호막가 높아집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다음 아주 중요한 신앙의 대원칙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어려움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고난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힘든 일 만나거든요. 이걸 소위 말해서 역경을 만나는데 역경지수라 그럽니다. 역경지수는요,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구원지수와 보호지수와 제곱으로 비례합니다. 쉽게 하면 나의 역경지수는 이예요. 지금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지수는 곱하기 이 하니까 사입니다. 아, 힘들어 죽겠어. 역경지수가 사면요, 하나님의 보호지수는 곱하기 사에서 사, 사, 십육, 십육입니다.
나의 고난지수와 힘든 지수가 십이면요, 하나님이 보호하는 지수는 얼마예요? 십 곱하기 십, 백입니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는 더 막하게 늘어나니까 주눅들지 마십시오. 장사 좀 안 된다고 주저앉지 마십시오. 일이 안 풀린다고 목 놓아 탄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구원지수와 하나님의 보호지수는 엄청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 우리를 지킨다는 사실입니다. 즉 나의 고난을 샘물이라고 하면 나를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요, 거대한 강물이요 폭포수입니다. 이걸 압축에 담아놓은 찬양이 있잖아요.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내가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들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뭐요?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내 영혼이 갈급합니다. 도움이 갈급합니다. 구원이 갈급합니다. 능력이 갈급해요. 은혜가 갈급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큰 물인 강물로, 바닷물로 응답하십니다. 다윗이 극하고 이것을 보고 듣고 경험했고 체험했어요. 그래서 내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나를 건지시는 자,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이 엄청난 은혜를 입은 다윗이 어찌 이리 고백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다윗의 고백을 담긴 시편 십팔 편의 제목에 보면 이런 설명이 되어 있어요. 들어보세요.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영장으로 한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가로되라 끝났는데 원어로 보면 아뢰었다, 말했다, 고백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경험했고 겪었고 받고 이거다라고 외치는 게 오늘 본문이란 말이에요. 고백은 그냥 추상적이 아닙니다. 구체적이 되어야 됩니다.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적이 되어야 돼요. 경험적이 되어야 되고요. 삶을 통해 증명되어야 됩니다. 다윗의 고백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므로 믿으셔도 되고 그대로 따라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의 고백이 오가는 수많은 세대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강하게 메아리쳐 있지 않아요. 고로 우리도 이 고백을 힘차게 외쳐야 마땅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오늘은 자녀 주일 아니에요. 그 나라는 단어에다가 여러분 자녀의 이름을 집어넣어서 그대로 repeat 하시면 됩니다. 우리 규보가 우리 모두의 자녀 아닙니까? 규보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규보가 주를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자녀들이니까 옆에 계신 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이렇게 고백하면 좋겠어요. 김원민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김원민이 주를 사랑합니다. 이름 모르면 당신이 붙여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시작. 최정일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최정일이 주를 사랑합니다. 지금 잘 안 해봐서 어색하죠? 그대로 하십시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우리의 고백입니다. 자녀들의 고백입니다. 삶으로 증명되고 경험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로 확증하셨습니다. 이 고백을 외치십시오. 자녀들에게 들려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세대와 자녀 세대 후대에 당시 그 놀라운 역사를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인생 어떤 위기와 역경과 도전 앞에서도 이 고백을 외치는 그 장소, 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팔 겹짜리 능력과 권능의 병풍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팔 겹짜리 병풍 보셨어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건지시는 자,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 팔 겹 병풍 둘러서 우리 지키시고 돌보시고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오늘과 내일 자손 대대로 풍성하게 받아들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사랑을 고백하기도 전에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 이제 우리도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자녀를 지키는 병풍이 되게 하시고 우리 후손을 세우는 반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